안녕하세요, 김어준입니다. 강정애 국가보훈부 장관 후보자 지명에 대해 국회 운영위에서 그 지명 이유를 대통령실에 질의했더니 돌아온 공식 답변이 인사관리에 관한 구체적 사항은 답변드리기 곤란함을 양해해 주시기 바란다. 그러니까 답변 못하겠다는 겁니다. 자기들도 지명한 이유를 설명할 수 없는 인사를 어떻게 받아들이는 겁니까? 그런 장관으로 국정이 잘도 돌아가겠다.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. 이 강정애 후보자가 국가보훈부 관련해서 어떤 전문성이나 경력이 없죠. <laughs> 대통령실에서 처음에는 아버지가 6.25 참전 용사다 이렇게 답했지 않습니까?
네.
그걸 욕 많이 먹었죠. 아니 그럼 차두리는 아버지가 차범근인데 문체부 장관 왜 안 시켜요? 아버지가 차범근인데 자동으로 문체부 장관 해야지.
저는 안중근 의사의 후손입니다.
아 그래요?
네.
그쪽 안씨예요?
네. 순흥안씨 참판공파.
아이고. 그래서 국회 운영위에서, 왜냐하면 이제 대통령 비서실이 소관기관이니까 대통령실이 물어본 거예요. 지명 이유를 알려달라. 그러니까 답변하기 곤란하다. <laughs> 자기들이 지명해놓고 그 이유를 답변하기 곤란하다. 그럼 지명 왜 했어? 장관직을 제가 선물 나눠주시 한다고 여러 차례 지적하지 않을 수 없는 게, 자기들도 서면으로는 그걸 못 쓰겠는 거예요. 아버지가 6.25 참전용사다. 못 쓰겠는 거야. 영원히 기록으로 남을 테니까. 거기 쓸 수 없다는 얘기는 그 전문성으로 임명했다 한 게 아니란 소리잖아요. 그런 이유로 임명했으면 그런 전문성 쓰면 되잖아요. 그럼 전문성 아니면 뭐 때문에 그 자리에 그 사람을 앉혔냐 물을 수밖에 없.
하나 더 있긴 해요. 독립유공자의 손주 며느리.
손주, 며느리?
<laughs> 며느리.
<laughs> 며느리. 참, 대통령이나 부인이 아는 지인인가요? 이렇게 물을 수밖에 없는 거지 또. 자기들이 지명해놓고 자기들이 답변할 수 없다. 그런 인사로 국정이 제대로 되겠습니까? 진짜 이런 경우 처음 봐요. 아유 진짜.